줄넘기요? 와, 순발력 봐라. 이것도 순발력이네. 저 해볼까요? 자, 삼십 초 버티기 어때요? 한번 해볼까? 아, 야, 못할 것 같은데. 해봐. 삼십 초 버티기. 오, 부채까지. 이야. 와. 아줌마가 웃었어. 어, 나 일 초 컷이라고? 잠깐만. 새끼들 나 무시하네. 뭐야, 잠깐만. 아, 김수현 양님 감사합니다. 보고. 와. 아, 재밌게 논다, 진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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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저만 맞추면 안 되나요? 와, 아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미쳤어. 한번 해볼까? 아, 또, 아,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오케이, 오케이. Last chance. 오케이.
와우, 정말 어렵다. 와, 난 안 되네. 아, 여기 하나네, 하나, 하나. 아, 여기서 연습을 하고, 어, 익숙해지면 절로 넘어가는 거네. 아, 이러다가 베트남 사람들은 눈 맞고 그러는군요. 이야, 순수하다. 오, 오.
Tốc biến vào, tốc biến vào. Tốc biến đâu.
Mày cái này như này như qua như là tốc biến. Chết. Trời ơi, thằng chết. Này, con này con đang cho thoáng khí cho nó sống đẩy. Thoáng khí ra cho nó sống.
<laughs> 야, 재밌다. 아, 실패한 사람이 푸시업하기구나. 실패한 사람이 푸시업하기. 옆에서 장난친다고 막, 아, 아, 내주고.
Bố mẹ còn quạt cho đấy nha.
아, 너무 즐겁다, 이 문화가. 오. 아, two step 보소.
Này, bên đây đây hai bên thiếu quần nhở? Tầm này mười giờ rồi vẫn còn thì đâu có.
Đây, đây gọi là vê tê vê hai chiếu muộn. Đấy, mọi người ở đây xem khỉ nhảy.
Mày kêu quạt cho bố mày chó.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야, 진짜. 아, 맨날 나이트클럽 가고 술 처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재밌겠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저, 아, 이 단. 이 단, 이 단. 와. 어, 부채 아줌마. 국대 은퇴하셨나요? 노장은 살아있다. 와. 순발력 봐.
와.